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구노인복지관에서 민요 장구를 맡고 있는 유인겸입니다. 예, 지난주에 세마치 장단과 아리랑 노래를 배워봤는데 많이 복습을 하셨나요? 예, 오늘은 세마치 장단 변형 가락과 밀양 아리랑 노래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세마치 장단 변형 가락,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배워보겠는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해서 제가 배워볼게요. 첫 번째로는 지난주에 배웠던 덩, 덩, 따, 궁, 따 1번이에요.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예. 덩, 덩, 따, 궁, 따. 요게 1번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덩, 덩, 따, 궁, 따. 예, 하시겠죠? 2번. 2번은 예, 구음을 먼저 한번 따라 해보세요. 더덩, 덩, 따, 궁, 따. 예, 다시 한번 구음으로 더덩, 덩, 따, 궁, 따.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더덩, 덩, 따, 궁, 따. 요게 2번이에요. 한번 다시 제가 해볼게요. 더덩, 덩, 따, 궁, 따. 항상 하실 때에 구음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3번 가볼게요. 3번. 3번은 덩, 쿵, 따 이거예요. 구음으로 덩, 쿵, 따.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덩, 쿵, 따. 예, 요게 3번이에요. 예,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3번. 덩, 쿵, 따. 요게 3번이에요. 4번. 4번 가볼게요. 구음으로 4번은 쿵, 쿵, 따, 쿵, 따. 4번이에요. 구음으로. 예, 쿵, 쿵, 따, 쿵, 따. 이 4번이에요. 예, 쿵, 쿵, 따, 쿵, 따. 예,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 쿵, 따, 쿵, 따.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변형 세마치 장단이에요. 다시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1번, 예, 1번 구음으로 덩, 덩, 따, 궁, 따. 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덩, 덩, 따, 궁, 따. 예, 2번, 2번은 더덩, 덩, 따, 궁, 따. 예, 구음으로 더덩, 덩, 따, 궁, 따. 제가 해볼게요. 더덩, 덩, 따, 궁, 따. 예, 3번, 3번은 구음으로 덩, 쿵, 따. 아시겠죠? 덩, 쿵, 따 3번이에요. 덩, 쿵, 따. 예, 4번은 쿵, 쿵, 따, 쿵, 따예요. 4번이 쿵, 쿵, 따, 쿵, 따. 예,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쿵, 쿵, 따, 쿵, 따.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쿵, 쿵, 따, 쿵, 따. 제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변형 가락을 가르쳐 드렸지만은 굳이 노래를 하실 때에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치면서 노래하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예, 꼭꼭 이게 배웠는 대로 나는 해야겠다 이렇게 하시면 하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저는 오늘 그냥 1번, 2번, 3번, 4번을 가지고 오늘 밀양 아리랑에 맞춰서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예, 먼저 이제 장단은 배웠으니까 밀양 아리랑을 노래를 한번 배워볼게요. 먼저 후렴으로 가보겠습니다. 한번 따라 해보세요. 예, 제가 선창을 하면 따라 하시고, 예, 후렴 아리 아리랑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후렴 먼저 따라 해보세요. 아리 아리랑 됐죠? 아리 아리랑 다음에 스리 스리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예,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요렇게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가볼게요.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후렴을 거기까지는 아니고 딱 절반을 갈라서 밑에 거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아리랑 고개로 이렇게 따라 할 수 있겠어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날 넘겨주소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예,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예, 요번에는 예, 두 번 끊어서 안 가고 두 번만 끊어서 갈게요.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여기까지. 예, 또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여기까지가 후렴이에요. 그러면 다시 반복으로 해서 후렴을 끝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예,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예, 노래 재밌죠? 경상도 아리랑. 예, 제가 이제 장구를 치면서 후렴을 한번 불러볼게요. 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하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예, 재밌죠? 세마치 장단 재밌습니다. 예. 그러면 쭉 이어가지고 해볼게요. 예, 지금까지 노래 불렀는 밀양아리랑과 장단을 쭉 왕창 노래를 한번 끝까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한번 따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정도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빵끝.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저 건너 저 집이 정든 내 집인데 지안 오고 내 안간이 수천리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다 틀렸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족두리 서고 시집가기는 다 틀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예, 오늘 밀양아리랑과 세마치 변형 장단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굿거리 장단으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복습 많이 하시고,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